K- 드라마, 영화 등 이른바 K- 콘텐츠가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면서 저작권에 대한 관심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같은 콘텐츠에 대해 저작권료를 받을 수 있지만 국내에서는 받을 수 없는 상황인데요. 어떤 문제인지 김상혁 기자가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보았습니다. 1999년 600만 관객을 동원한 영화 쉬리와 2004년 1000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 K- 콘텐츠 열풍을 타고 해외 TV에서 방영되고 있는데 이 두 작품을 연출한 강제규 감독은 최근 30년 감독 생활 동안 경험하지 못한 일을 겪었습니다. 해외에서 방송되어 수익이 발생했는데 그 수익을 받아야 한다는 연락을 받았지만 금액은 상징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강 감독과 같은 해외에서 저작권료를 받은 국내 창작자는 현재 300여 명이며 대부분 저작권 관리 단체로부터 보상금을 받았습니다. 같은 콘텐츠임에도 해외에서는 주는 저작권료를 국내에서는 받을 수 없는 이유는 1986년 개정된 저작권법이 저작권자를 제작사로 한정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물론 전 세계 어디에서도 자신의 작품이 사용되더라도 정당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제도적 보호 장치가 전혀 없습니다. 이로 인해 배우, 작가, 감독들이 직접 법 개정 등을 촉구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으며 콘텐츠가 국경을 넘어 거래되는 현재, 현실에 맞는 제도 개선이 없다면 제2의 기생충이나 태양의 후예를 더는 볼 수 없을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경고가 있습니다. 열정을 다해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것이 K-컬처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가장 큰 동력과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